어, 오늘은 알파 토너먼트 루어대 칠육이 유엘에스 울트라 대를 소개합니다. 어, 안에 이렇게 뭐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음, 음. 꼭 뭐 두 개가 들어있는 것처럼 그래 보이네요. 비춰서. 음. 뭐 이 직포 케이스 같은 거는 뭐 보여드릴 게 아니라서 직, 직포로 되어 있습니다. 직포로. 뭐 다 아실 것 같아서 이거는 뭐 생략하고, 어, 일 번부터 가이드는 음, 안으로 들어가는 타입입니다. 손잡이가 이렇게 이제 금실로 감겨 있고, 어, 가이드 사건 이렇게 작업돼서 에폭시 작업되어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이드 골드 실을 감아 놓고, 이게 왜 이래 탁 안 보이지? 탁, 탁 보여야 되는데 원래. 어. 다 이렇게 촘촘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요 팁은 음, 아까 저기 보면 solid 타입, 이 부분이 solid입니다. Solid. Solid가 뭐냐면 꽉 찬 카본, 연필심처럼 꽉 찬 카본을 solid라 하거든요. 깎아서 만든 거예요. 연필심처럼. 요렇게 굉장히 부드럽죠. 여기 보시면 이 팁, 이게 낚시를 가보면 진짜 이게 미세하게 잘 잡아줍니다. 이게 감지를 잘해줘요. 이게 액션 보이시죠? 이게 뭐 볼락, 전갱이, 뭐 농어 이런 거 제가 지금 다 잡아봤는데, 이 카본의 떨림이 이 줄을 타고 줄이 이렇게 탁탁탁탁 치는 건데도 이 손잡이로 전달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음, 뭐 제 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만든 거라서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음, 손잡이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라바 형식으로 가공돼서 이렇게 링을 달고 에폭시 작업하고 뭐 토레이사 원단 이렇게 또 하고, 이게 뭐 독특한 릴시트죠. 이게 스타일이 이게 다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. 이게 요거 따로, 카본 따로, 이 플라스틱 따로, 에폭시 따로 다 연결해 갖고 둘, 셋, 넷 이게 다 연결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굉장히 공정이 많습니다. 보기에는 이쁜데 굉장히 섬세합니다. 이게 작업 자체가. 토너먼트 알파 쓰리디 금박 음, 스티커 형식으로 인쇄가 아니고 붙였습니다. 그리고 요 역시 하이 큰 가이드 어, 이렇게 골드 실을 넣어서 만들었고, 뭐 리미티드 이렇게 코팅 처리해서 이렇게 탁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음, 까딱이가 나냐 안 나냐 딱 끼우고 흔들어 보면 에, 공차가 여기서 공차가 있으면 카탁카탁 거립니다. 이렇게 흔들면. 그러면 그거는 뭐 어떻게 발라야 돼. 다시 조정해야 돼. 근데 이렇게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소리가 안 나면 굉장히 이건 탁 안정감 있게 잘 되는, 낚시할 때도 잘 타고 옵니다. 어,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대는 제가 쓰려고 처음에 만들었다가 이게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 뭐 볼락 시즌이나 뭐 호래기 뭐 뭐 갑오징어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농어도 한번 잡은 적이 있었는데 이게 재밌더라고요. 큰 거는 모르겠습니다. 엄청 큰 거는 모르겠는데 뭐 한 이따만한 거는 잡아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볼락도 당연히 잡아봤고 굉장히 좋아요. 뭐 저희 회원들은 뭐 이거 가지고 뭐 고등어 잡으는 분도 있고, 뭐 우리 회원분들 뭐 배스, 배스 같은 것도 엄청 큰 거 잡아가지고 뭐 손맛 보는. 근데 이게 액션은 견디고 이 풀치도, 풀치도 치거든요. 양산이나 울산 쪽에 그 유튜브나 가게 하시는 분들은 이거 갖고 풀치를 촬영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이 가이드가 못 견뎌. 이제 음 이게 고기들이 커지면 이 액션은 진짜 강하고 허리가 강해서 좋거든요. 근데 요 가이드들이 터져버려요. 이게 못 견뎌서.
그런 게 좀 있고, 이건 진짜 이거는 다용도로 쓰기 좋습니다. 이게 하나쯤 있으면 생활 낚시 할 때는 가장 필요한 대라고 생각합니다. 뭐 시중에 타 회사 제품들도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다 회사마다 특징이 있듯이 뭐 좋고 나쁜 거는 꼭 뭐 남의 거라고 안 좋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. 좋은 건 좋은 거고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. 어, 이거 딱 가이드 일자에 딱 맞춰서 낚시 딱 하시면, 아, 낚시 가고 싶네 딱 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. 토너먼트 알파, 토너먼트 알파 요것도 제 홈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이제 작업할 예정이고요. 맞다, 홈페이지 작업해야 되고, 어, 카톡 문의로 주시면 궁금하신 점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다른 뭐 특이한 사항은 뭐, 뭐 없는 것 같습니다. 두 절짜리고, 어, 센티미터 백육십칠, 음, 선경 뭐 영 점 칠, 예. 이것도 중량하고는 따로 한번 올릴게요. 이거는 또 소개니까 자세한 스펙이나 이런 거는 한번 제가 따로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다니는 생활 낚시 토너먼트 알파 칠육이 울트라 됩니다.